아, 더워 뒤지겠네 진짜.
우리 엄마가 가만히 있으면 안 덥다 캤다. 니처럼 분작거리면 덥지.
니나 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.
아들아, 종쳤다. 자리에 앉아라.
형님.
덕수야, 인사하려면 똑바로 해라.
영이.
그래, 늘어져라.
형님, 근데 너무 더워가 기장미역 마냥 말라 비틀어질 것 같습니다, 형님.
야, 이 자식아, 이게 뭐가 덥노? 아직 여름 시작도 안 했다.
에어컨 틀면 안 됩니까, 형님?
중앙제어라 내도 손 못 쓴다. 오늘따라 와 이리 호들갑이야. 그라모 가가 바다에 뛰들든가.
형님, 진짜입니까? 내 말리지 마소.
니 진짜 뛰들 끼가.
일단 살고 봐야지. 내는 한다면 한다.
원마 진짜 뛰들었노. 니 빤스는 있나, 덕수야?
쌤, 뭔 놈의 학교에 다이빙장이 있으예.
부산 학교는 다 그렇다 임마.
어따마, 인자 좀 세상이 똑바로 비네.
쌤요, 나도 뛰 들어갈랍니다. 더워 죽겠어예.
그래, 고만 니도 들어가라. 들어간 김에 전복 좀 따가온나.
마 용구, 니는 안 뛸 기가. 와, 이 뽕아들 진짜 겁도 없네. 아, 맞짜바리 인자 좀 살겠네. 쌤요, 진짜 안 들어갑니까? 오늘 폭염 아닙니까?
언제 안 한다 내는. 용구야, 그 부산 사나이가 물을 무서워하면 되겠나 이 자식아.
작년엔 영도다리에서 뛰내리게 하더만 저게 선생이가 진짜.
용구야, 다 듣긴다. 뒷담은 안 들리게 해라.
아니, 쌤도 못 뛰면서 왜 내보고만 캐사한대요?
얼씨구, 아주 맘먹어라 용구야. 어이?
아, 내 배 아프다. 화장실 갔다가 뛸게요.
아이고 쫄보.
너거 다 뛴나?
예, 형님, 시원해가 인자 정신이 드네요.
쌤, 우리 수업하지 말고 물놀이나 하죠.
그래, 다 뛰으면 가가 반성문 하나씩 써온나. 이놈의 새끼들이 수업시간에 물놀이를 하고 있어.